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atent. 오늘 소개해드릴 차종은 더뉴 아우디 A5입니다. 그동안 아이폰 X 가지고 여러분에게 리뷰를 하다 보니까 화각에 대한 아쉬움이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큰맘 먹고 액션캠을 하나 구매하게 되었고요. 지금 2.7K 용량으로 여러분에게 아우디 A5를 소개해드리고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우디 A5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 크게 전면부에서는 매트릭스 LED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dynamic turn signal, 그 다음에 원래 그릴 부분이 약간 차이가 있었는데 육각형 말고 형상 자체가 honeycomb이라 그래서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는 패턴이 들어가 있는 그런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스포츠백 같은 경우에는 총 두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상당히 좀 심플하게 되어 있는데 45 TFSI라고 하는 프리미엄 꽈트로 모델 6,440만원짜리 가솔린 모델이 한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백 40 TDI 꽈트로 프리미엄 모델, 가격은 동일한 6,440만원짜리 디젤 직분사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 있거든요. 모두 다 2000cc 엔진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가솔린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가솔린은 배기량이 2.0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최대 출력은 252마력, 최대 토크는 37.7토크, 복합연비는 10.6km 정도 나옵니다. 연료탱크는 60리터짜리 연료탱크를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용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465리터 되겠습니다. 변속기는 S트로닉 자동 7단 dual clutch가 장착이 되어 있고, 차량의 최고 속도가 가솔린은 이전 차하고 동일하게 210km의 limited가 걸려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A5 40tdi 꽈트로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2000cc 디젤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최대 출력은 190마력, 최대 토크는 40.8토크, 복합연비는 13.8km를 가게 돼 있고, 연료 탱크 용량은 58리터에 트렁크 용량은 동일한 465리터가 되겠습니다. 변속기도 동일한 S트로닉 자동 7단 dual clutch가 장착이 돼 있고요. 차량 크기 같은 경우에는 전폭이 1845mm, 전고가 1400mm 되겠습니다. 휠베이스는 2825mm고요. 공차 중량은 1650kg 되겠습니다. 디젤 모델만 가솔린 모델보다 60kg 정도 무거운 1715kg 되겠습니다. 전형적인 D segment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가장 특이한 점은 보통 큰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전방 부분에 multi-link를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이 맥퍼슨이라던가 엔진 구조가 조금 더 좋다 그러면 double wishbone이나 이런 걸 사용할 수는 있지만, 지금 전방에는 5링크로 되어 있는 서스펜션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도 5링크로 되어 있는 multi-link 타입으로 되어 있다는 게 이 차 A5의 가장 큰 특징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꽈트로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시트 부분을 세 가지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고 있는 모델은 감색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모두 스포츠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좌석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에는 전동 및 메모리 기능이 네 방향으로 움직이는 요추 지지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수동으로 폴딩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좀 많이 바뀐 부분 중에 하나가 ambient light 부분이 좀 약했는데 multicolor로 지원하고 있는 ambient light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MMI 내비게이션 플러스라 그래서 터치스크린으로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기능과 12.3인치 Virtual Cockpit Plus의 클러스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아우디 Connect 기능과 사운드 시스템은 10개의 스피커로 6채널로 지원하고 있는 180W짜리 아우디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뱅앤올룹슨까지 지원하는 그런 모델이 있었는데 지금은 뱅앤올룹슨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B&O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모델은 삭제되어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약간 특이한 기능이 있어서 이 기능을 좀 찾아냈어요. 보통 버튼을 눌러야지만 listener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내가 버튼에 손을 올리고 있다는 걸 인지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아날로그식으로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독일차 벤츠를 제외하고 아우디나 BMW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는 온도 조절 기능에 온도를 표시하는 그 기능이 내장되어 있거든요. 약간 특이한 기능, 이전에 한 5년 전, 6년 전에 A3부터 구현했던 기능인데 이게 조금 더 디스플레이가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5 전반적으로 설명을 몇 가지 좀 드렸고요. 좋은 점만 더 몇 가지 설명드리고 화면을 계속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ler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세대나 그런 모델들은 Adaptive Cruise Controller가 A6나 A7 정도 가야 장착되어 있던 그런 옵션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A5 모델에도 Adaptive Cruise Controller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Active Lane Assist라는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후방 주차 센서하고 뒤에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Side Assist 기능하고 Presence City라 그래서 약간 차량을 제어하는 전자기능, 그런 능동적인 전자기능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Driver Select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핸들의 그런 감쇄 기능이라던가 악셀 반응 이런 거를 조절할 수 있는 감쇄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포티한 운전을 위해서는 스포츠 모드로 변경해 주시면 steering wheel의 감쇄 능력이라던가 악셀 또는 브레이크 반응을 좀 변경할 수 있는 그런 agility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스마트폰은 다 무선 충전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거를 대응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하고 C타입 단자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팔걸이 부분은 상당히 좀 우수합니다. 각도 조절을 세밀하게 좀 조절할 수 있고요. 그냥 고정형으로 보이는데 익스텐션 기능이 있기 때문에 팔걸이 부분의 기능에서는 상당히 좀 충실하게 되어 있다. 이 부분도 가죽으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움이 많이 묻어나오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상품성 부분에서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 그런지 강화되어 있는 상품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독일 3사 어떤 모델하고 비교한다 그래도 상당히 감성적인 부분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이런 스포츠백 모델이라는 것 자체가 흔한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frameless로 되어 있는 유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열고 닫았을 때 상당히 좀 수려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 지금 보시고 있는 A5의 특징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4도 쿠페라고 얘기하면 뒷좌석이 좀 좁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데 뒷좌석에도 상당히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장착이 돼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온도를 따로 조절할 수 있는 tri-zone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모든 차량이 뒷좌석에 송풍구하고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여유가 좀 있고요. 스포츠백 모델이기 때문에 헤드룸이 좀 없지 않겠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는 180cm 정도 되시는 분도 충분히 앉으실 수 있는 그런 승차감, 헤드룸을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도 뒷좌석에 앉았을 때 무릎이 한 2개 정도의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가족 단위로 이용하시더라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뒷좌석에 보통 이전 모델 좀 옵션이 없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가 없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꽈트로 프리미엄 모델은 동일하게 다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룸도 상당히 좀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이 앉아도 충분히 머리 부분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5인승으로 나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에 팔걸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armrest 부분을 잘 이용하시면 네 분이 갈 때에는 상당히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좌석의 세팅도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에게 소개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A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의 그런 디젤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 상당히 판매량이 높았던 그런 모델이고요. 또한 4도어 쿠페라고 하면 대부분 A7이나 CLS 같은 대형 세단을 많이 생각하게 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6천만 원대에 이런 탈만한 그런 모델을 확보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 지금 보시고 있는 A5 프리미엄 꽈트로 모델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은 다 S라인 exterior 패키지라 그래서 벤츠의 AMG라던가 아우디의 M에 들어가는 스포츠 패키지 같은 그런 느낌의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19인치 5 twin arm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가장 좋은 부분은 상위 옵션에 장착됐던 매트릭스 LED하고 dynamic turn signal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게 상당히 좀 인상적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보면 안개등 같이 생기는 까만색 부분이 있는데 adaptive cruise controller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상당히 좀 기본 옵션으로 풍부하게 좀 들어가 있다. 이 부분이 A5의 상품성을 상당히 좀 강화시켜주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흠잡을 부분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4도 쿠페라고 한다 그러면 상당히 좀 큰 모델 좀 많이 생각하시지만 이런 부분에서는 경쟁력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door stowgate 방식이 보통은 저 뒤에 있는 부분이 열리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아래에서 위로 열리게 되어 있는 예전에 B5나 B7에 들어가 있던 구형 A4라던가 초창기 모델에 들어가 있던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좀 많이 채용을 했거든요. 기술을 통한 진보라는 슬로건 하에 100년 동안 상당히 경쟁 상대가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여줬던 회사가 바로 아우디. 특히 A5 모델은 독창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델 되겠습니다. 하지만 100년의 그런 기술적인 진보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아우디는 레트로적인 감성이 곳곳에 숨어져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아우디를 한번 타보셨다면 이전에 느꼈던 아우디의 그런 레트로적인 감성이 지금 새롭게 곳곳에 숨어져 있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A5를 통해서 이 부분을 찾아내는 것도 아우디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상당히 좀 기분 좋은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더뉴 아우디 A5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tent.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